네, 이제 천일문 챕터 11 유닛 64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거의 이제 마지막이죠? 맞죠? 11 끝나고 나면 이제는 챕터 12가 이제 끝인데 이 처음에 시작할 때는 엄청 많았던 분량이 어느새 벌써 마지막이고 저도 천일문 완성을 그때 다 찍고 이제 영상을 다운로드하고 천일문 핵심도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 처음 할 때는 이걸 어떻게 해? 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보면 나중에 돌이켜보면 와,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연습하는 거예요, 연습. 저 나중에 이제 1년 뒤에 내가 이제 이 영상을 보면서 저 때는 저렇게 했구나, 말이 저랬구나, 판서가 저랬구나, 카메라 각도가 저랬구나, 옷을 저렇게 입었구나 보면서 저 혼자서 이제 연습하는 거고 시뮬레이션 하는 겁니다. 여러분도 1강부터 지금 1강 한번 다시 클릭해 보세요. 그때의 저의 말투, 그때의 저의 판서, 그때의 카메라 각도, 조명, 옷 모든 부분에서 차이가 발생할 거예요. 그렇게 사람은 발전을 하면 됩니다. 지금 제가 이제 천일문 핵심 이 1강을 보게 되면 아, 정말 저렇게 영상을 찍고 애들한테 보라고 했더니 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도 지금 내년인 사람도 있고, 맞지? 올해인 사람도 있을 텐데 11월쯤에 지금 여기 천일문 핵심에 있던 문장을 보면서 아, 내가 이게 그때 비교급을 몰라서 그때 이렇게 해석이 안 됐다니, not so much A as B를 몰랐다니, 그래놓고 내가 그렇게 문제를 많이 풀고 있었다니, 예, 그런 식의 학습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충분히 얼마 안 돼서 여러분들 곧 실력이 많이 상승할 겁니다. 이 비교급 구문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고 제가 그냥 아무렇게나 설명하기 싫어서 메가스터디에 있는 김기훈 선생님이 하는 강의를 제가 다 돈 주고 듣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지도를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제가 알려주는 부분을 원작자, 이 글을 편집 만드신 분이 강의한 거를 가지고 제가 이제 설명을 그냥 전달 이렇게 저희 미디움을 통해서 저를 통해서 여러분이 전달해 주는 거니까 뭐 제 이렇게 뭐 주관적으로 조금 더 첨가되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다 필수적인 내용들 위주로 설명을 합니다. 자, 이제 여러 가지 것 중 가장 정도가 심한 경우라고 해서 여러 가지 것 중 가장 <laughs> 말은 좀 어렵게 쓰긴 했는데 최상급이죠, 최상급. 그래서 우리가 최상급 표현을 일반적으로 이제 하게 되었을 때 또 영상을 보니까 글이 좀 올라가더라고요. 이제 노력을 하는데 잘 안 돼요, 이게요. 맞죠? 자, 우리 최상급을 할 때 머릿속에 이제 가장 잘 들어오는 게 the blah blah est죠. 근데 이것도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뒤에 이제 이렇게 세 가지가 올 수 있거든요. of가 올 수 있고 뒤에 이제 the나 소유격이 이렇게 오고 나서 여기에 복수명사가 이렇게 옵니다. 이거는 뭐냐면 이건 비교 대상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비교 대상들 중에서 가장 blah blah한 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비교 대상들 중에서 가장 blah blah한. 두 번째는 뭐가 올 수 있냐면 in이 오고 명사가 오는데 이때 이 명사는 장소나 시간, 그래서 시 공간적 개념이 옵니다. 예를 들면 한국에서 가장 뭐뭐한, 아니면 이 수업에서 가장 뭐뭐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최상급 비교. 이 명사 중에서 가장 blah blah한도 가능하고요. 세 번째로는 이렇게 주어가 오고 나서 have나 has나 had나 뭐 완료 형태가 오고 나서 이렇게 뭐 ever 이렇게 오죠. 그 다음 pp. 목적어 없을 겁니다. 예, 목관대. 혹은 주어가 없고 이렇게 오게 될 거예요. 주관대 형태. 자, 이거는 주관적 경험이에요. 주관적 경험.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내가 먹었던 것들 중에서 가장 blah blah한, 내가 봤던 것들 중에서 blah blah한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여기 있는 that은 중에서라고 해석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최상급은 이렇게 쓰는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거는 원급과 비교급으로도 최상급을 쓸 수 있다. 여기 보시면 of, in, the 이렇게 있죠. 맞죠? That절이 온다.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이번에는 원급, 비교급, 최상급에서 원급과 비교급을 가지고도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를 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정말 주의해야 됩니다. 이 부분들이 해석이 잘 안 돼요. 친구들이 해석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좀 주의해서 보셔야 돼요. 잠시만요. 마이크가 살짝 좀 커서 좀 살짝 줄였습니다. The flower that blooms in adversity. 이 adversity 하면 이제 역경이죠. 이 어려움 속에서 꽃을 피는 꽃들은요, is the most beautiful of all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the most of all 맞죠? 복수명사라고 했는데 all이라는 게 모든 것들이기 때문에 복수명사 취급을 한 거예요. The greatest education in the world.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교육은요, in the world. 어디가 나왔어요? 시공간적 개념이 나왔죠. Is watching the masters at work. 우리 거장들이요, 작업을 하고 있는 걸 보는 거예요. Speak when you are angry. 너가 화가 났을 때 말을 하세요. And 그러면 명령문이니까 you'll make the best speech. 너는 최고의 말을 하게 될 거야. You'll ever regret. 너가 후회하게 될 것들 중에서 가장 최고의 스피치를 하게 될 거야. 이거 약간 <laughs> sarcastic, 약간 반어법 이해되죠? 예, 비꼬아서 얘기하는 최고가 아니라 원래는 worst가 되겠죠. 아, 최상급은 이렇게 할 수 있겠구나. 맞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앞뒤 맥락이 말이 안 되잖아요. 화를 말해라. 너가 화가 났을 때 그러면 너는 최고의 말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너가 후회하게 될 것들 중에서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목관대가 생략된 겁니다. There's no revenge. 자, 여기서부터 좀 주의. 자, no, so, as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no가 나오고 그 다음에 a가 나왔어요. 저는 이 no를 부정문으로 치환을 시킬게요. 그래서 부정어. 근데 부정어뿐 아니라 준부정어도 가능합니다. 뭐 hardly, rarely, scarcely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few나 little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부정어 뒤에 a가 나왔고 그 뒤에 원래 so as인데 이게 so가 왜 되냐면 우리 as as 원급 비교할 때 부정이 있으면 so를 쓸 수 있어요. 그 원급 비교할 때 긍정이면 안 되는데 부정일 때 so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so as B, as C 이렇게 한번 보세요. 어떠한 복수도 없습니다. 완전한 용서만큼이나. 다시 용서만큼이나 어떠한 완벽한 revenge도 없다. 결국에는 뭐가 됩니까 이게? 이 전체가 결국 C가 가장 B한 A다. 맞아요? 다시 어떠한 복수도 없습니다. 완벽한 용서만큼이나. 용서가 가장 완벽한 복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뭐다? 최상급적 표현이다. 최상급적 표현이다. 최상급적 표현. 자, 두 번째. There's nothing more dreadful than, nothing more dreadful than. 야, 더 끔찍한 건 없어. The habit of doubt. 뭐보다요? 의심의 습관보다 끔찍한 건 없어. 자, 이것도 또 풀어볼게요. 자, 우리가 no가 나오고 앞에 no가 나오고 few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준부정어도 마찬가지예요. 뭐 little도 돼요. 안 된다는 거 아닙니다. 그럼 당연히 nothing도 되겠죠. nothing도. 그 다음에 뒤에 A가 나오죠. 그러면 어떠한 A도, 맞죠? 어떠한 A도 더 blah blah하지 않다. 혹은 Blah blah하지 않다. 됐어요? 어떠한 A도 blah blah하지 않다. 원급 여기 형용사가 들어갈 때, 그 다음에 뒤에 as, as, B 이렇게 할게요. 다시 no나 few나 little이 들어가면 거의 어떠한 A, 어떠한 A도 blah blah하지 않다 B만큼이나. 결국 뭐가 됩니까? 이것도 자 보시면 B가 가장 blah blah하다. 됐어요? 여기서 A는 어떠한 것 이런 게 들어가요. 뭐 어떠한 음식도 아니면 어떠한 것도 nothing 이런 게 많이 들어가죠. 어떠한 것도 더 blah blah 미안해요. As가 아니라 than이 들어가야 돼요. B보다라고 하니까 B가 가장 blah blah하다. 그래서 결국 의심의 습관이 가장 끔찍한 것이다. 의심이 뭐다? 가장 안 좋은 거야 라고 하고 있는 거죠. 의심이라는 것은요, is a poison. 독이에요. That disintegrate. 우리 integrate 통합시키는 것이니까 dis를 붙이면 이제 분리시키는 게 되겠죠. 분리시키는 우정을, 그러니까 우정을 해체하고요. 우정을 산산조각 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breaks up, 그러니까 산산조각 내는 거예요. 분리시키고. Pleasant relations, 그 좋은 쾌활한 관계를요. 유쾌한 관계를. 잠시만요. 목소리가 계속 울려가지고. 네. 자, 464 보겠습니다. The supervisor works as diligently as any member of the staff. 자, 여기도 중요할 게 as, as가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이것도 그대로 써볼게요. 결국에는 A가 동사해요. 뭐 blah blah 해. 맞아? Blah blah 해요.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게요. 이것보다 A가 as 뭘 쓸게요? More as 뒤에 blah blah 하고 나서 as than을 쓰고요. 뒤에 이렇게 씁니다. Any other 이렇게 써요. 그러면 A는 더 blah blah하다 어떠한 다른 명사보다. A는 blah blah하다 어떠한 다른 명사만큼이나. 즉 이것도 이 말이 뭐냐면 결국 A가 가장 blah blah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최상급 표현인 거 다 이해하셔야 됩니다. The supervisor works as diligently as any member of staff. 그 감독관은요, 일합니다. 근면 성실하게. 어떠한 다른 멤버만큼이나, 즉 가장 성실하게 일한다. I know, 내가 알고 있는. In this company, 이 회사에서. It's no wonder that, 의심할 여지가 없다. 궁금한 건 아니다, 당연히. He won the Employee of the Year Award. 올해의 The Year Award 하면 올해의 상이죠. 올해의 직원상을 받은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놀랄 일이 아니다. 465. Growing faster than any other. 맞죠? 똑같습니다. 이렇게 any other. 맞지? 자, 오디오북은요, 점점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In any other format. 어떠한 다른 포맷보다요. 어떤 포맷이냐면 예를 들어 including 전치사로 쓴다고 했죠. 예를 들어 프린트나 전자책 같은 어떠한 다른 그러한 포맷보다도 훨씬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중이에요. Because of the convenience of multitasking. 다중 작업을 할 수 있는 편리함 때문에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Any other 여기 뒤에는 단수 명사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Any other. Any 여기도 other이 생략된 거예요. 단수 명사 쓸 수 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제 최상급 구문의 수식어 있는데 by far은 비교급도 가능하고 최상급도 가능해요. far 한 개만은 이제 비교급 강조할 때 쓰는 거고, 그리고 the very도요. 명사 강조할 때는 그때는 바로 근데 최상급을 강조할 때는 정말, 정말. 그 다음에 우리가 서수가 이렇게 강조할 수 있죠. 뭐 몇 번째로 할 때는 뭐 first, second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third 이렇게. third largest 해도 해요. 그럼 세 번째로 가장 큰 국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주요 비교 표현인데 비교급 and 비교급은 점점 더 blah blah. 더 비교급 더 비구문은 이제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하고, 더 최상급에서 양보로 해석할 수 있는 경우 이거는 우리 막 ASAP 하잖아요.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한 빠르게, as much as possible 가능한 한 많이 이렇게 할 때 씁니다. as 주어 can으로 할 수 있고요. 요거는 그냥 해석하면 쉽습니다. 중요한 거는 the 비 the 비 구문은 어휘 문제에서 잘 나옵니다. 30번 어휘 문제, 42번 어휘 문제에서 해석할 때 주의하셔야 돼요. The more man meditates upon, 우리 meditate가 명상하는 건데 곰곰이 생각하는 거죠. 뭐 dwell on이나 아니면 ponder이나 이런 단어들이 있죠. 얘는 보통 on을 이렇게 써가지고 뭐 dwell on이나 ponder이나 다 고심하는 거예요. up on이나 on이 같은 거예요. 그래서 뭐뭐를 곰곰이 생각해보다, 그렇죠? 좋은 사고를, 좋은 생각들에 대해서 더 많이 한 사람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the better will be his role in the world at large. At large라고 하면 전체적인도 있고요. 전반적인도 있습니다. 그리고 At large가요. Be at large 하면요. 그러니까 원래 at large 자체가 이게 도주 중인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be at large 하면 도주 중인 상태다, 잡히지 않은 상태다 라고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남자가 좋은 생각을 더 많이 하면 할수록 그의 세상은 그리고 세계는 전반적으로 더 좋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 거고 도치가 된 것도 보이시면 됩니다. 4, 6, 7 보겠습니다. I think of life as a good book. 우리 think of A as B죠. 나는 삶을 좋은 책이라고 여겨요. The further, 더 많이 너가 get into it, 그 책에 대해서 몰입하면 몰입할수록 the more it begins to make sense, 더 많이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Make sense, 이해되다. 그 책이 이치에 맞기 시작해요. 468. The quicker you know what you want to do, 더 빠르게 너가 알면 알수록 what you want to do, 너가 무엇을 할지 원하는지에 대해서 in terms of career, 이 직업의 관점에서 the better this gives stronger reason to apply yourself. 더 좋습니다. 아, 미안해요. 더 좋습니다. 우리가 이제 the better 뒤에 이제 주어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할 수 있거든요. The better뿐 아니라 비교급 뒤에 주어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 가능해요. 뭐 it is 이런 거 생략 가능해요. 그래서 더 낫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It is야, it is. 실제로 이제 야, 더 빠른 빠를수록 좋지라고 하면 the sooner the better. 야, 얼마나 원해? The more the better. 더 많으면 더 많을수록 더 좋다 이렇게 씁니다. 보통 the better 이렇게 뒤에 올 때 이렇게 생략해서 많이 써요. This gives stronger reason. 이거는 더 큰, 더 강력한 이유를 줍니다. Apply oneself 하면 전념하다입니다. Devote oneself, commit oneself, dedicate oneself 마찬가지로 전념하다. 전념할 수 있는 이유를 줍니다. When 예를 들어 everyone else is out there partying. 모든 다른 사람들이 저 밖에서 파티를 하고 있을 때와 같을 때 더 강력한 너 자신에게 전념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러니까 빨리 여러분이 하고 싶어하는 걸 찾으면 공부는 맞죠? 우리가 놀고 싶을 때 놀고 싶잖아. 왜냐하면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선생님도 지금 이번 주에 월화수목금토일 다 출근했네요. 지금도 오늘 금요일 쉬는 날인데 24시간 뒤에 전 또 여기 있어야 돼요. 수업을 하고 있어요. 24시간이 아니네. 열 몇 시간 뒤엔 또 여기 나와서 또 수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저도 놀고 싶죠. 근데 이제 다 끝내고 놀면 훨씬 더 기분이 좋아요. 예. 이제는 일상이 됐기 때문에 막 뭐 출근하기 싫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출근을 안 한다고 해서 재밌지도 않고요. 나이가 드니까 뭐 노는 것도 뭐 다 이제 저는 이제 고향도 멀기 때문에 뭐 친구도 주변에 없고 와이프만 있으니까 집에 가면 뭐 와이프만 보고 좋죠. 예. 고양이 한 개, 고양 한 개가 아니라 한 마리, 고양이 한 마리, 뚜이 있고, 예. 그것만 좋지. 막 예. 집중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 유일한 취미가 이제 운동, 예, 운동. 월화수목금토일 다 운동합니다. 그 유일한 취미 스트레스 안 받고 좋습니다.
자, throughout human history, 역사, 인간의 역사 전역에 걸쳐서 people have been trying, 사람들은 시도해오는 중이에요. To send information, 정보를 보내는 걸 faster and faster, 점점 더 빠르게. And store information, 정보를 저장하는 중입니다. In smaller and smaller, smaller and smaller, 점점점 작은 매체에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뭐 정보를 빠르게 점점 보내긴 하는데 이제 그 정보를 작은 매체, 옛날에는 이만한 걸 저장했으면 이제는 뭐 이만한 조그만한 걸 막 저장하기도 하죠. 맞죠? 뭐 USB도 그렇고. When you're typing with your thumbs, 너가 너의 이제 엄지손가락을 가지고 이렇게 타이핑을 하고 있을 때 you need to save your effort. 너는 너의 노력을 좀 줄일 필요가 있어요. By communicating with as few letters as possible. 아, 가능한 한 적은 단어들이라고 해석을 해야 되겠죠. 가능한 한 적은 단어들. 우리가 as 뒤에 원급이 오고 as가 올 수도 있고요. 여기 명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 상관없어요. 그건 동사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가능한 한 많은 음식이라고 하면 as much food as가 되는 거예요. 가능한 한 많이라 하면 as much as가 되는 거고 부사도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상관없어요. 이 타동사가 있으면 여기 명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지금 possible을 쓰는데 이건 이제 주어 can 현재면 과거면 주어 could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오케이? So text message symbols. 그래서 그 텍스트의 메시지 상징들, 그 표현들이요, were created, 만들어집니다. As shorthand for users. 속기로 빨리 적는 것으로서 사용자들을 위해. 이렇게 쓰면 되겠죠. The richest, 아, 47을 좀 별표 쳐주세요. 이건 여기다 적을게요, 그냥. 우리가 최상급 표현 뒤에 뭔가 부정이 오거나 혹은 부정 느낌이 온다. 원래는 충분히 해야 되는 건데 불구하고요. 그럼 그때 앞에 even이 생략된 겁니다. 오케이? 심지어 뭐뭐조차도라고 해석하면 돼요. 뭐뭐조차도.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the richest or most powerful man, 가장 부유하고 가장 강력한 사람들이래. 사람이래. 그러면 당연히 다 할 거 아니야? 근데 cannot buy, 살 수 없다. 이상하잖아요. 가장 강력하고 가장 부유한 사람들조차도 살 수가 없다. Even one more minute, 1분 더를 of time in a day, 하루에 1분 더를 살 수가 없어요. 오케이? 자, the more the more의 어순 이것도 좀 중요한데 이거 내신에서 꽤 내는 경우가 있어요. interested를 뒤로 보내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원래 있던, 왜 이게 여러분 how절이랑 생각, how절. 우리가 이제 how happy you are 이렇게 하죠. How you are happy라고 하지 않잖아요. 이 the be the be 구문이 이 형용사를 앞으로 빼기 때문에 어법 문제에서 꽤 중요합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것처럼 쓰지 밑에 있는 것처럼 쓰지 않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형용사 앞으로 빠지고 그 형용사가 여기는 동사 결정하는 거예요. 형용사 쓸지 부사 쓸지는 동사 결정하는 거고 어휘도 너무 중요하고요. more인지 less인지 막 이거 나온단 말이야. 내가 영어에 더 관심이 많으면 많을수록 the more I wanted to know about it. 더 많이 영어에 대해서 알고 싶기를 원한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명사도 마찬가지예요. 타동사가 나올 텐데 뒤로 빼지 않습니다. 그래서 the more opportunities you have, 더 많은 기회를 너가 가지면 가질수록 the more challenges, 봐봐. 이게 목적 없다니까. 더 많은 도전을 너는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뒤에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원급 비교랑 비교급이랑 그 다음에 우리가 배웠던 것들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문장을 한 개 좀 만들어 보기를 원해요. 왜냐하면 비교급이라는 게 우리가 이제 글만 읽어서는 잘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꼭 문장 만들어 보시고 다시 아까 뭐 나왔죠? 어떠한 복수도 완벽하지 않다 용서만큼이다. 즉 용서가 가장 강력한 복수이다라고 해석할 수 있다. 그리고 no few little 뒤에 이렇게 A 어떠한 것 이렇게 아니면 어떠한 음식, 어떠한 선물도 blah blah하지 않다 B만큼이나. 만약에 여기에 그러니까 구체적인 뭐가 나온다라고 하면 결국 봐봐, 어떠한 음식도 blah blah하지 않다 B만큼이나 라고 했어요. 그럼 B가 가장 blah blah한 음식이다가 되는 거고 만약에 thing이 들어가면 어떠한 것도 blah blah하지 않다가 되기 때문에 B가 가장 blah blah하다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어떠한 A가 구체적으로 있는 경우에 얘는 nothing이나 이렇게 있을 때는 그때는 여러분들이 해석할 때 B가 가장 blah blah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A more as than as any other 할 때 any other 어떠한 다른 명사보다 더 이거니까 A가 가장 blah blah하다 원급인 경우에도. 그 다음에 최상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가지가 짝이 있다고 했죠. 첫 번째는 비교 대상, 두 번째는 장소 시간, 그 다음에는 경험. 그 다음에 as 원급 as possible은 as가 가능한 한 원급, 맞죠? 그 다음 혹은 가능한 한 blah blah한 명사를 동사한다 라고 해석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거 외에도 우리가 배웠던 the be the be 구문 더 blah blah 하면 할수록 더 blah blah하다. 주의할 거는 형용사 부사를 뒤에 쓰는 게 아니라 앞에 쓰고 타동사의 목적어를 받는 경우 더 많은 기회를 주어가 동사한다라고 할 때는 the more opportunities라고 하지 the more you have opportunities라고 하고. 근데 물론 그것도 있잖아. 그 부사로 뭘 써버리면 가능하긴 하거든요. 나중에 혹시나 문장 보면 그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The more, 더 많이 이렇게 하면서 이제 부사로 쓰는 경우도 가능하긴 하는데 형용사로 써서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때에는 the more opportunities you have 이렇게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점점점 뭐 해서 비교급의 비교급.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최상급 뒤에 부정이 나오거나 최상급 뒤에 뭔가 당연하게 할 수 있는 건데 못한다고 나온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심지어 그 최상급조차도 동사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할 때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백지에다가 좀 쓰는 연습을 하셔야 돼. 뭐 문장을 읽고 우리가 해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천일문을 해석할 때는 물론 단어도 알고 해석을 하는 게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이 천일문적 관점이라는 관점의 변화를 줘야 되거든요. 문법 공부할 때는 문법적 관점, 독해를 공부할 때는 독해적 관점, 천일문을 공부할 때는 구문적 관점을 취해야 돼요. 구문적 관점이란 뭐냐? 이렇게 구문을 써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문장을 볼 때 이 문장이 한눈에 들어오지. 절대로 사람은 언어는 한 문장, 한 단어로 이제 문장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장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익히는 연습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유닛을 좀 살려주면서요. 오케이? 자, 고생하셨습니다.